행 12. 인내의 기적 인내의 이점. 압도당하고 참을성이 없어서 지치셨나요? 더 많이 참석하고 통제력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계십니까? 이번 장에서 우리는 인내의 힘과 그것이 당신의 삶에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는지 탐구할 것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인내심을 실천하는 방법, 목표를 달성할 때 인내심을 갖는 것이 왜 중요한지, 조바심이 생겼을 때 이를 관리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장을 통해 여러분은 인내심의 이점에 대해 집중적으로 배울 뿐만 아니라 삶의 과정을 통제하고 신뢰해야 하는 필요성을 버리는 방법도 배우게 될 것입니다. 더 큰 인내심을 키우는 시간을 가지세요. 그러면 당신의 삶이 더 평화롭고 성공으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인내의 힘 더 큰 자제력으로 목표를 달성하고 스트레스를 줄이세요. 인내 목표 달성의 열쇠. 인내는 종종 과소평가되는 미덕이지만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금욕주의나 침체의 특징으로 여겨지는 경우가 많지만 실제로는 인내심이 발전과 성취의 기반을 만드는 적극적인 힘입니다. 인내란 무엇입니까? 기본적으로 인내심은 목표를 추구하는 데 침착함과 집중력을 유지하기 위한 자제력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즉각적인 만족 문화의 이상과 인센티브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유지하겠다는 결심입니다. 불확실성에 맞서는 용기의 존재입니다. 성공이 올 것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려는 의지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원하는 만큼 빨리 성공할 수는 없습니다. 인내와 목표 설정의 관계. 인내심과 목표 설정 사이의 관계는 복잡하지만 필수적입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달성하는 데 있어 장기적인 성공을 위해서는 인내심이 필수적입니다. 목표를 설정할 때 성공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으며 많은 노력과 헌신, 인내를 통해 점차적으로 성공이 이루어진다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내심은 장기간에 걸쳐 집중력과 동기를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조바심은 낙담으로 이어지며 종종 목표를 빨리 포기하게 됩니다. 인내는 우리가 과정을 신뢰하고 일에는 시간이 걸리며 여행은 종종 목적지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목표 설정 시 인내의 이점. 목표 설정에 있어서 인내심의 이점은 많습니다. 이는 시간 프레임에 관계없이 현재 상태를 유지하고 목표를 향해 지속적으로 노력하도록 격려함으로 집중력과 동기부여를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인내를 통해 우리는 여러분이 길을 따라 각 단계를 밟을 수 있고 모든 경험이 우리 개인의 성장과 발전의 일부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인내심은 또한 우리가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인내를 통해 우리는 겸손함을 유지하고 일에는 시간이 걸린다는 사실을 인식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현재의 한계를 받아들이고 현실적인 기대를 갖고 목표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인내심을 사용한 성공한 사람들의 예. 인내심은 주목할 만하고 성공한 많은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몇 가지 예를 들자면 마하트마 간디, 스티브 잡스, 오프라 윈프리는 모두 자신의 성공을 인내와 결단력 덕분에 돌린 사람들입니다.
간디는 인내심을 보여준 비폭력 시민 불복종의 지도자였습니다. 스티브 잡스는 기꺼이 일하고 성공을 기다리는 사람의 훌륭한 예입니다. 오프라 윈프리는 집중력을 유지하고 프로세스를 신뢰했기 때문에 성공했습니다. 이들 개개인은 우리가 목표를 추구하는 데 있어 인내심을 갖도록 영감을 줍니다. 결론적으로 목표를 달성하려면 인내심이 필수적입니다. 이는 발전과 성공의 기초이며 우리 모두가 함양하기 위해 노력해야 하는 특성입니다. 인내심을 통해 우리는 집중력과 동기를 부여하고 유지하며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과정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간디, 잡스, 윈프리와 같은 성공한 사람들의 사례를 살펴보면 인내의 중요성과 그에 따른 보상을 상기할 수 있습니다. 인내심과 향상된 의사결정. 인내심은 효과적인 결정을 내리는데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결정을 내리기 전에 시간을 내어 모든 옵션과 결과를 평가함으로써 우리는 보다 사려 깊고 정보에 입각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결정이 우리의 삶과 다른 사람들의 삶에 미칠 수 있는 영향을 고려할 기회도 있습니다. 더욱이 인내심을 통해 우리는 어떤 결정이 우리에게 가장 적합한지 결정하기 위해 우리 자신의 욕구, 필요, 가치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제대로 생각할 시간을 갖지 않고 성급하게 결정을 내리면 실수를 하게 됩니다. 또한 잠시 고민하지 않고 결정을 내리면 우리의 선택이 우리의 가치와 목표에 부합하는지 확신할 수 없습니다. 성급한 결정의 결과는 처음에는 실현되지 않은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러한 결정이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충동적인 결정을 내리고 결국 그 결정을 후회하게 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왔습니다. 인내심은 또한 우리가 결정을 내리는 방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스트레스와 우울한 기분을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제대로 생각할 시간을 들이지 않고 결정을 내리는 것은 우리의 신념이나 가치보다는 감정에 기초한 선택을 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한 발 물러서서 인내심을 연습하는 시간을 갖는 것은 우리가 결정을 통제하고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선택을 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인내심을 실천하다. 일상생활에서 인내심을 실천하면 더 나은 결정을 내리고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시작하는 한 가지 방법은 매일 몇 분씩 마음 챙김을 하는 것입니다. 마음 챙김은 우리가 현재 순간에 존재하고 수용하고 판단하지 않고 우리의 생각, 감정, 행동을 관찰하도록 격려하는 수련입니다. 또한 우리의 감정과 반응을 인식하는 데 도움이 되므로 충동이나 감정에 기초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 잠시 멈출 수 있습니다. 또한 매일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갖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읽기, 쓰기, 그림 그리기, 산책 등의 활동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즐기는 활동에 참여하는 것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긴장을 푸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불안을 줄이는 데에도 좋습니다. 이는 기분, 사고의 명확성 및 자기인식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어떤 것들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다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삶의 상황을 통제할 수 없지만 상황에 어떻게 반응하는지는 통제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일을 받아들이는 것도 인내심을 키우고 어떤 일에는 시간이 걸린다는 것을 인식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인생의 과정을 신뢰하는 것은 우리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하면서도 좀 더 인내심을 갖는 태도를 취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인내심은 올바른 결정을 내리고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실천해야 할 가장 중요한 기술 중 하나입니다. 시간을 내어 주의 깊게 자기관리를 실천하는 것은 현명한 결정을 내리고 삶의 과정을 신뢰하는 데 필요한 인내심을 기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인내심을 갖는 것은 우리가 결정을 통제하고 자신감을 갖고 목표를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인내심을 실천함. 인내는 우리가 목표를 달성하고 보다 만족스러운 삶을 영위하는 데 도움이 되는 귀중한 자산입니다. 인내심을 키우려면 매일 연습해야 한다는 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음챙김, 명상, 요가를 통해서든 아니면 단지 몇 분만 시간을 내어서든 우리가 더 인내심을 갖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간단한 활동이 많이 있습니다. 마음챙김은 인내심을 연습하는 데 도움이 되는 훌륭한 도구입니다. 마음챙김은 현재 순간에 완전히 존재하고 판단이나 기대 없이 우리의 생각, 감정, 행동을 바라보는 것을 포함합니다. 이는 우리가 현재 상황을 받아들이고 빠른 결과를 기대하는 함정에서 벗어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음챙김은 또한 감정에 반응하지 않고 감정을 관찰하도록 가르쳐 스트레스 수준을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갖고 하고 있는 일에 집중하세요. 일상생활을 하면서 우리는 속도를 늦추고 우리의 행동에 진심으로 감사하는 시간을 가짐으로써 인내심을 연습할 수 있습니다. 호흡 운동, 산책 또는 단순히 감사하는 마음을 실천하는 것은 모두 우리가 현재 순간에 머무르고 통제하려는 욕구나 빠른 결과를 기대하는 욕구에서 벗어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작업 사이에 휴식을 취하십시오. 우리는 종종 힘든 하루를 서두르려고 노력하지만 짧은 휴식을 취하는 것은 다시 집중하고 인내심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경계를 설정하고 휴식 시간을 갖는 것은 우리가 더 인내심을 가질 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 생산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빠른 결과에 대한 기대에서 벗어나는 것은 인내심을 실천하는 또 다른 방법입니다. 인생은 항상 목표를 빨리 달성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로는 시간을 들여 프로세스에 집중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빠른 결과에 대한 기대를 멈출 때 우리는 그 과정에서 얻은 작은 승리에 대해 더 큰 감사를 갖게 될 것입니다. 한 발 물러서서 삶의 과정을 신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할 때 우리는 어떤 일들은 단순히 우리의 통제를 벗어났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인생은 뜻대로 될 것이라는 믿음을 배워야 합니다. 우리는 또한 자기 신뢰를 실천하고 모든 것을 통제하려는 욕구를 버리는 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현재 순간에 집중하고 열린 마음을 유지함으로써 우리는 더 큰 그림을 더 잘 이해하고 그 과정에서 더 현명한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인내심을 키우기 위해 순간에 더 많이 참석하는 방법에 대한 팁.
우리 모두는 삶에서 조바심이 지배할 수 있는 순간을 갖고 있습니다. 조급함을 느낄 때 명확하게 생각하고 결정을 내리고 조치를 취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순간의 존재감을 높이고 인내심을 키우는 데 사용할 수 있는 전략이 있습니다. 현재의 존재감을 높이는 첫 번째 단계는 현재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과거에 대한 걱정이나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주의가 산만해지기 쉽습니다. 현재 상태를 유지하려면 당면한 작업에 집중하고 심호흡을 하세요. 당신의 마음속에 들어오려는 모든 생각이나 걱정을 버리십시오. 우리의 행동과 반응을 염두에 두는 것도 중요합니다. 조바심이 생기면 영향을 받는 것은 우리의 생각뿐만이 아닙니다. 우리의 신체 언어와 목소리 톤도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의 반응을 인식하는 것은 우리가 그 순간에 집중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신체 언어와 목소리 톤을 재설정하고 자제력을 회복하기 위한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마음 챙김은 또한 가장 중요한 것에 집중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당면한 작업에 집중하고 조급함이 방해가 되지 않도록 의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현재에 머물고 휴식 시간이 언제인지 인식하도록 상기시키십시오. 명상, 요가, 호흡 운동과 같은 다양한 활동을 통해 마음 챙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을 연습하면 현재에 집중하고 삶을 온전히 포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기대치를 관리하고 삶의 과정을 신뢰하는 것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통제와 빠른 결과에 대한 우리의 욕구는 조바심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삶의 불확실성을 받아들이고 자신과 타인에 대해 인내심을 갖는 법을 배울 수 있다면 어떤 상황에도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더 잘 갖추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통제의 필요성을 버리는 법을 배움으로써 조바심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과정을 신뢰하고 현재 순간에 집중하도록 자신을 상기시키세요. 당신이 바꿀 수 없는 것을 받아들이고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 무엇인지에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전반적으로 천천히 진행하고 인내심을 갖고 현재에 충실하세요. 우리가 더 주의 깊게 자신의 행동과 반응을 인식할 수 있다면 자신감을 얻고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내심을 키우고 현재 순간을 포용하는 법을 배우십시오. 조바심 관리. 조바심을 다루는 것은 삶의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원하는 결과를 빨리 얻고 싶은 것은 인간의 본성이지만 진정한 성공에는 인내와 끈기가 필요합니다. 조바심을 관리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을 때 우리는 더 나은 결정을 내리고 목표를 달성하며 일반적으로 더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다음은 조바심이 발생할 때 이를 관리하기 위한 몇 가지 전략입니다. 첫째, 조바심의 원인을 파악하고 그 원인이 무엇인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작업이 빨리 완료되어야 한다는 기대가 있을 수도 있고 다른 사람에게는 압도당하고 통제할 수 없는 느낌과 관련될 수도 있습니다. 근본 원인을 확인하고 정확히 찾아낸 후에는 조바심을 관리하기 위한 전략을 개발하는 것이 더 쉬울 것입니다.
둘째, 침착함을 유지하고 감정을 조절하는 기술을 사용하십시오. 조바심에 직면했을 때 심호흡 운동을 연습하거나 잠시 시간을 내어 눈을 감고 차분한 생각에 집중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일기 쓰기, 음악 듣기, 신체 활동, 참여 등 창의적이거나 주의를 산만하게 하는 일을 하는 것도 감정을 관리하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셋째, 기대치를 관리하고 자제력을 실천하는 방법을 배우십시오. 모든 사람은 자신만의 기대치를 가지고 있으므로 현실적이고 합리적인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큰 목표와 과제를 달성하는 데에는 시간이 걸리므로 그 과정이 예상보다 오래 걸릴 수 있다는 점을 받아들이고 인내심을 갖고 그 과정을 견디는 것이 중요합니다. 생각이나 계획 없이 행동하려는 충동을 인식하고 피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도 기대와 충동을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넷째, 삶의 불확실성을 받아들이고 그에 따라 기대치를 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생은 예측할 수 없으며 이러한 현실에 대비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기대치를 조정하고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할 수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능력은 개발해야 할 중요한 기술입니다. 삶의 과정을 신뢰하고 통제하려는 욕구를 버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삶의 모든 측면을 통제하려고 노력하는 것은 불가능하며 종종 더 큰 조바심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현재 순간과 더 큰 그림에 초점을 맞추는 것은 어떤 것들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으며 과정과 삶에 대한 믿음을 갖는 것이 가장 좋다는 것을 이해하는 데 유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전략을 따르면 조바심을 관리하는 것이 더 쉬워질 것입니다. 조바심의 원인을 식별하고 그 원인을 이해하고 침착함을 유지하고 감정을 조절하는 기술을 사용하고 기대치를 관리하고 자제력을 실천하고 삶의 불확실성을 받아들이고 그에 따라 기대치를 조정하고 삶의 과정을 신뢰하고 필요를 버리는 것입니다. 통제하는 것은 조바심이 발생할 때 이를 관리하는 모든 방법입니다. 연습을 통해 인내심은 습관이 되고 도전에 대한 자연스러운 반응이 될 것입니다. 항복의 힘을 깨우기. 진정한 성장을 찾기 위해 통제력을 버리는 것. 통제력을 버리는 것은 우리가 인생에서 해야 할 가장 어려운 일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통제할 수 없다고 느낄 때 삶의 과정을 신뢰하는 것은 엄청나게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정한 성장을 경험하고 현재의 한계를 초월하려면 삶의 순환을 받아들이고 항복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항복의 개념과 그 중요성을 이해하는 것은 만족과 성장의 삶을 경험하는 데 중요합니다. 우리가 항복하고 통제하려는 욕구를 버릴 때 우리는 더 큰 그림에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현재 순간과 당면한 과제에 에너지를 집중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행동에서 명확성과 목적을 찾을 수 있습니다. 삶의 과정을 포기하고 신뢰한다는 개념도 이해와 인내를 가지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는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즉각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는 없지만 인내심을 갖고 삶의 불확실성을 받아들입니다. 인내와 신뢰를 실천하면서 우리는 천천히 자기 신뢰감을 갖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위험을 감수하고 안전지대에서 벗어나는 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항복하는 과정을 촉진하려면 마음챙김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음챙김은 현재 순간에 주의를 집중하고 우리의 감정과 생각이 판단 없이 지나가도록 허용하는 수련입니다. 인내심을 갖고 현재 순간에 우리는 자신의 행동과 반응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기대에서 벗어나 삶의 불확실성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항복의 힘은 선택의 힘에도 있습니다. 우리는 통제력을 유지하고 잘못된 결정을 내릴 위험을 감수하기로 선택할 수도 있고 한 발 물러서서 삶의 과정을 신뢰하기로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선택을 염두에 두는 것은 우리가 인내심과 자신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우리는 통제할 수 있는 목표와 통제할 수 없는 목표를 구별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우리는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고 통제할 수 없는 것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행동과 결정에 대한 궁극적인 책임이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항복의 힘을 이해하고 삶의 과정을 신뢰함으로써 우리는 인내와 신중한 고려를 통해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더 건강한 습관을 개발하고 우리의 능력에 대해 더 자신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마침내 우리 자신의 운명을 쓰기 시작할 수 있고 확신과 용기를 가지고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결론. 이 장에서는 목표 달성에 있어 인내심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인내심을 가지면 얻을 수 있는 다양한 이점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인내심을 키우기 위해서는 현재 순간에 충실하는 연습을 하고 삶의 모든 측면을 통제하려는 욕구를 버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조바심이 생겼을 때 관리하는 전략은 우리가 인내심의 길을 계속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인내심은 어렵지만 보람 있는 실천의 미덕이 될 수 있으며 이는 의사결정 및 스트레스 관리 개선으로 이어집니다. 단계별 인내심을 실천하는 방법. 목표 달성에 있어서 인내심의 중요성. 1. 가장 의미 있는 목표를 되돌아보고 인내심이 필요한 영역을 식별하십시오. 2. 과거의 조바심으로 인해 직면했던 어려움을 생각해 보십시오.
Поїхали.
3. 좀 더 인내심을 가지면 얻을 수 있는 성공을 시각화해 보세요. 4. 인내심이 목표 달성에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생각해 보세요. 향상된 의사결정 및 스트레스 처리와 같은 인내심의 이점. 1. 회복력을 갖고 긍정적인 자기 대화를 실천하는 방법을 배우십시오. 2. 더 나은 의사결정이 필요한 삶의 영역을 식별하십시오. 3. 자신이 내리는 결정의 장단점을 진지하게 고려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4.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되도록 감사와 마음챙김 인식을 연습하세요. 일상생활에서 인내심을 실천하는 방법. 1. 현실적인 기대치를 설정하고 통제할 수 없는 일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우십시오. 2. 매일 긴장을 풀고 다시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드세요. 3. 조바심으로 이어질 수 있는 요인에 주목하세요. 4. 부담스러울 때 도움을 요청하세요.
인내심을 키우기 위해 현재에 더 집중하는 방법에 대한 팁. 1. 현재 순간에 집중하여 마음 챙김을 실천하세요. 2. 부담스럽거나 참을 수 없을 때 심호흡을 하세요. 3. 조급함을 느낄 때 몸이 내부적으로 어떻게 반응하는지 알아보세요. 4. 현재 순간의 긍정적인 측면을 파악하세요. 조바심이 발생할 때 이를 관리하기 위한 전략. 1. 조바심이 생겼을 때 이를 처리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십시오. 2. 당신의 참을성 없는 에너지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달하는 방법을 찾으십시오. 3. 상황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꾸세요. 4. 잠시 시간을 내어 경험을 통해 무엇을 배울 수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삶의 과정을 통제하고 신뢰하려는 욕구를 버리는 법을 배우십시오. 1. 모든 것이 당신의 통제하에 있지 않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십시오. 2. 미래는 불확실하고 통제할 수 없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3. 통제해야 할 필요성을 느낄 때 발생하는 불안이나 두려움의 징후를 살펴보세요. 4. 삶의 과정을 버리고 신뢰하는 것의 결과를 고려하십시오.